멸종 안 해줘서 고마운 귀여운 비개구리. 이 뚱뚱해서 잘 걷지도 못하고 뒤뚱뒤뚱 걷는 개구리 이름은 사막 비 개구리야. 이 골 때리는 개구리는 개구리임에도 불구하고 수영도 못하고 민첩하지도 않고 위협에도 잘 못 반응하고 잘 걷지도 못해. 왜 멸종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모든 면에서 동물로서 모든 직무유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정말로 위협적이지 않은 전설의 울음소리도 들려줄게. 전혀 위협적이지 않지만 울음소리마저 엄청나게 귀여워. 낮에는 수분 증발을 피해 모래 속에 숨어 지내는 걸 좋아하지만 밤이 되면 굶어 죽지 않을 정도의 사냥 실력도 가지고 있어. 하지만 이렇듯이 엄청나게 개구리 같지 않은 모습에 반려개구리로 많이 키우기도 하는데 이렇게 사타구니도 한번 긁어주면 귀엽고 집사가 모자도 이렇게 씌워주면 또 귀엽고 하루 일과가 끝나고 앉아서 티비도 봐주면 귀여워서 호불호가 굉장히 심하게 갈리는 양서류지만서도 인기가 많은 개구리야. 신기하고 희귀한 동식물들 많이 올릴 테니까 신비한 생물 아카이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